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 누가는 자라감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음식을 먹고 그리고 사랑을 먹으면서 예수님은 자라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성경은 지혜가 자라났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지혜가 자라났더니 여러분 나타난 결과가 있어요. 예수님은요 계속해서 사랑받아 자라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한 번도 분리된 적은 없지만 더욱 하나님의 사랑이 무르익어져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삼십 년이 지나고 공생애가 시작될 때에 세례를 받을 때에 그 무르익은 증거가 하늘에서부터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갔다는 거예요. 그들을 지극히 사랑함으로 함께 살아갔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영적인 친밀함과 관계 속에서 이웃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함께 살아가는 삶이 이 성장의 과정과 성숙의 과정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다산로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다 함께 사는 교회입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살고요. 우리는 이 지역에 있지만 우리는 열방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 줄 아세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칭송이란 말이 favor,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동일한 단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비밀이 이곳에 숨어 있습니까? 자라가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만 먹음으로 자꾸만 머리만 커지고 움직일 힘이 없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비록 손도 발도 짧지만 균형 있는 교회, 전인적으로 사람이 자라고 전인적으로 교회가 자라고 전인적으로 양육이 일어난다면 작아도 아장아장 걸으면서 끊임없이 배우고 먹고 그렇게 몸이 어른이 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한 영혼을 살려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출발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